안녕하세요. 맛있는 성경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5장부터 32장까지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출애굽기 이제 25장부터 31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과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자세히 설명할 시간이 나중에 있을 텐데요. 그때 설명을 하기로 하고 우선은 내용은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프로파간다라고 했습니다. 이 프로파간다는 선전선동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들어보셨죠? 특히나 이제 공산주의나 파시즘 뭐 이런 데서도 많이 나왔던 단어인데요. 이 선전이라는 말은 뭐 널리 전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 우리 광고를 할 때도 선전을 한다 그런 말 있죠. 그리고 선동이라는 것은 이건 이제 선자가 이제 한자어로 다른 말인데 이제 부추기다, 부채질하다 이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채질해서 이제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프로파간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이제 어떤 이념이나 생각, 그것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서 움직인다는 얘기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이제 아론이 등장하고 아론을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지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한국 사회, 한국 교회에 있는 여러 가지 교회 내에 있는 선동 또는 이단에 의해서 부추겨지는 또 선동, 이런 것들을 잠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파간다 1절에 보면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이 내용이 나와요. 정확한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약 40일간의 하나님과의 대면을 하는 중인데, 이제 지도자의 부재, 애굽에서 나왔는데 지도자가 부재한 상태에서 사람들은 불안해지고 때로는 이제 믿음에 의해서 이끌려왔던 생각 대신에 이제 인간의 사고, 그 불안이 엄습하는 관계 상황에서 자기의 어떤 이성적이고 어떤 세상적인 그 습관이 발동이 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을 다시금 만들라고 강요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강요에 의해서 인간을 위해 만들어진 신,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이렇게 재촉을 했고, 이것에 대해서 남아있는 아론은 이들을 설득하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데, 아론의 그 무지한 행동이 2절에 등장을 합니다. 2절에 보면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이제 뒤에 알겠지만 그 금을 녹여가지고 우상을 만드는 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는 지도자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를 알 수 있게 만드는 행동을 지금 아론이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4절에 금송아지를 제작합니다. 제작하면서 하는 말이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정확히 하나님은 무형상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형상을 만들어서 피조물처럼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성화 그리고 백성들의 요구, 그것에 대해서 아론은 두려움을 느끼고 때로는 그들을 의식하고 눈치를 보면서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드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고 맙니다. 결국 인간은 아주 작은 그리고 때로는 큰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창조주 하나님을 한낱 우상 취급하고 하나님을 꼭두각시처럼 이용하며 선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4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이죠. 4절부터 6절을 보면 4절은 방금 읽은 것처럼 지금 이 우상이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5절에서는 이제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한 것도 모자라서 그곳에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 형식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있고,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하니, 그러니까 거기서 기념일을 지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6절은 더 가관이죠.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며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 내용은 이제 뒤에서 설명할 건데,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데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고 우리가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 의미 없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헛된 예배. 6절에 방금 읽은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시는데 우상 앞에서 일찍이 일어나 굉장히 부지런하고 근면한 모습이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믿음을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백성들은 무지하다고 해요. 하지만 지도자가 무지하면 그 백성들과 함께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하나님을 배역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서 위험에 빠뜨리고 맙니다. 자, 우상을 위한 예배가 방금 읽은 5절과 6절에 나오죠. 결국 자신들이 만든 인간의 욕심으로 만든 그 우상을 향해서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자기의 그 불안함을 없애기 위한, 자기의 공고함을 없애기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6절에 나오는 뛰놀더라 라는 단어가 나오죠. 뛰놀더라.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 뛰놀더라를 이제 예배가 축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하나님을 기뻐하며 뛰놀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엄연히 원어에서 이제 히브리어를 봐야 되는데, 히브리어에서는 이 뛰놀더라가 짜에크라는 단어로 나옵니다. 이것은 앞서 창세기 26장 8절에 나오는 내용에서 이 짜에크가 나오는데 껴안다, 관계하다, 즉 성관계를 하다. 또 창세기 39장에서는 희롱하다라는 뜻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당시에 이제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자와 같은 종교적 제의, 이 성경 창세기에 보통 이제 많이 나오는 우상이 있죠. 바알이나 아세라. 그들은 이게 집단 성관계를 통해서 하늘의 신과 땅의 신이 관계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통해서 자손이 풍성하게 나오듯이 곡물과 모든 이제 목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풍요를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가정하여서 바알과 아세라 거기에 있는 신관들이 성적인 행위를 통해서 제의를 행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우상숭배는 그들의 제사는 그런 식으로 드렸다고 이제 기록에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이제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러한 것들을 이제 묘사하고 있죠. 물론 그렇게 이제 음란하고 상당히 어지러운 행위는 아니었어도 그들의 모습이 실사 이런 우상숭배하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즉 이름만 예배인 예배, 그리고 예배를 빙자해서 자기의 어떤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혼합주의라고 얘기하죠. 이러한 예배를 우리는 지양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배 가운데 혼재되어 있는 세상의 탐욕과 우상숭배의 잔재들을 배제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들의 모습, 우상숭배를 하면서 그 우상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경고를 하십니다. 7절부터 7절 그리고 9절과 10절의 내용을 보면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데 지금 아래에서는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걸 하나님이라고 하고 여기서 예배드리고 또한 뛰놀면서 우상적 제의를 행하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아시고 모세에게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들이 지금 타락했다. 그리고 하나님 대신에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을 도구로서 사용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너에게 새로운 백성, 새로운 나라를 주도록 하겠다. 어마어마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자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합니다. 모세가 광야로 그들을 이끌고 오는 동안에 엄청난 어려움과 환난을 백성을 통해서 겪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모습을 보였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무지하고 타락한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모세는 기도하기 시작을 하죠.
자, 백성들을 볼 때 하나님은 은혜를 물에 새긴 백성들일 뿐이죠. 여기 7절과 9절에는 백성들이 부패했고 목이 뻣뻣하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들을 진멸하겠다고 10절에 말씀하셨고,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단지 도구로만 이용하는 백성들이 된 것이죠. 여기 8절에 한번 볼까요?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볼 때는 예배드리고 그래요. 뭐 하나님께 형상이 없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든 형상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릴 때 집중할 수 있는 어떤 형상이나 성화를 만들어서 하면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죠. 하지만 그것 자체가 나중에는 우상이 됩니다. 십자가도 어떤 교단에서는 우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 없이 예배를 드리는 교단도 있어요. 이건 이제 조금 과하게, 너무 이제 과하게 정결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중요한 건 십자가를 없애면 십자가의 의미까지도 우리가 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금 지나치다 생각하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모습, 예수님의 십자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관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이 무지한 백성들에게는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어떤 우상이 될 수가 있고, 그것을 소유해서 자기의 주머니에 넣거나 자기의 집에 이렇게 잘 모셔놓거나 그렇게 해서 이것 자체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 복을 준다는 기복적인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원칙적으로 형성화시키는 것을 절대적으로 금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는 백성들, 지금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도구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중에 우리가 대표적인 게 그런 거죠. 성경책을 베고자면 치료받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이러한 어떤 삶에서 이루어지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에 대한 거, 예수님에 대한 거, 어떤 교회의 성물에 대한 거, 성경에 대한 것을 우상으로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앙을 점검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그 나라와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구해야 되고, 그리하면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 우상숭배로서 우리가 채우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고 의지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자, 모세는 그러한 엄청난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여기 모세가 40일 동안 기도하다. 본문에서는 11절부터 13절까지는 40일 동안 기도했다는 내용이 안 나와요. 그런데 신명기 9장 25절 26절 보면 거기에 이 내용이 나오면서 40일간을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그 40일의 기도, 하나님의 뜻이 닿을 때까지, 즉 하나님에게 이 기도가 닿고 응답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납득할 수 있도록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기서 말씀의 근거 세 가지라고 했는데 오늘 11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것이죠. 11절 보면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구원한 백성들 아닙니까? 왜 그들을 진멸시키려고 하십니까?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을 설득하는 이유고, 두 번째가 이 12절, 어찌하여 애굽 백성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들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즉 하나님이 그 약속하시고 이끌어내셨는데 그 이끌어낸 백성들을 죽인다. 그러면 이거는 대단한 실수고 잘못된 거라는 것을 스스로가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이들에게 진멸하지 마시고 그 화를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게 두 번째 이유가 되고, 세 번째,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세 번째 이유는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지 않으셨나이까. 이들을 이끌어내어서 복을 주고 번성케 하여서 또 땅을 너에게 주리라. 이 세 가지 즉 하나님께서 구원한 백성이기 때문에 살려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이들을 죽이면 명예가, 그리고 하나님이 실수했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명예가 실추가 됩니다. 세 번째, 언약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이러한 세 가지 기도를 올려드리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돌이키십니다. 14절의 말씀이 이거죠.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예레미야 18장 7절부터 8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지라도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재앙까지 돌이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오늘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의 어떤 명예, 하나님의 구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또 돌이켜 주셨죠. 우리는 이 한 사람의 기도가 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린 것처럼 우리의 비록 작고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중보의 기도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 이 나라, 아니면 이 세계 열방까지도 구원하고 살릴 수 있는 그러한 권능을 행할 수 있다는 걸 오늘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용서는 해주셨어요. 그 우상숭배에 대해서 진멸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돌이키시기는 하셨어요. 하지만 그 죄의 값은 치러야 되겠죠. 즉 하나님이 언약하셨는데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그 언약을 파기하고 다른 신을 섬겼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을 파기하십니다. 19절에 보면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즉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주신 게 이제 출애굽기 24장에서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절대 언약을 깨거나 또는 그것을 다시 뒤집어 엎거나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대부분 거의 전부 모든 것은 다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관계를 끊는 경우가 거의 100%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에 대해서 진멸하는 심판은 돌이키시지만 이들과의 언약은 파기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돌판이 깨뜨려지게 됩니다. 자, 언약의 파기 19절부터 20절까지 이 내용이죠. 앞서 읽었던 이것은 언약이 파기되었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행동이고 24장에서 이미 언약한 그 모든 것들을 백성들이 파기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제 말씀하게 하죠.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들은 다 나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26절에 보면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레위 자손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서 그에게 갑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뜻하느냐? 우상숭배를 거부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그들의 어떤 분위기나 환경에 편승하지 않고 불신앙적인 시류에 편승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레위인들이 보여주어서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레위 지파를 하나님의 택하신 지파로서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직분을 부여해 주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십일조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그것을 가지고 이들에게 분깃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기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고백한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어떤 물질을 섬길 것인지 신약 성경에 나오는 내용처럼 우리는 두 개를 균형 있게 섬기기는 힘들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믿음을 보인 자, 하나님께서는 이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언약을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고 바르게 배워서 성경을 왜곡해서 가르치는 이단과 거짓 목회자를 분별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말씀 또한 잘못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성도들을 말씀을 가지고 선동을 하는 그런 이단과 거짓된 목회자는 이들뿐만 아니라 이들을 따르는 교회까지도 위험에 빠뜨리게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8절부터 9절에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출애굽기 마지막 시간 다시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